때때로 우리는 그의 침묵 혹은 그가 조금씩 거리를 두는 행동이 무관심을 의미한다고 믿어요. 그런 순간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나는 이제 그에게 더 이상 중요하지 않은 걸까? 라고요. 그러고 나면 우리의 마음은 그 빈자리를 의심과 불안, 그리고 진실과는 거리가 먼 온갖 가정들로 채워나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저명한 심리학자 칼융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관계의 표면에서 우리가 인식하는 것들이 진실의 전부를 보여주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몸짓, 말, 침묵, 이 모든 것은 종종 한 사람의 무의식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훨씬 더 복잡하고 깊은 내면 과정의 외적 표현일 뿐이죠. 융은 우리에게 남자 역시 여자와 마찬가지로 항상 자신의 감정을 완전히 의식한 상태에서 행동하지 않는다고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그의 행동은 모순적으로 보일 수 있어요. 다가오는 듯하면서도 동시에 물러나기도 하죠. 이렇게 혼란스러워 보이는 움직임들은 무관심의 신호가 아니라 그의 내면 깊은 곳에 자리한 갈등과 말로 표현되기 어려운 깊은 욕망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한 남자는 강한 사랑을 느낄 수 있지만 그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은 종종 그의 두려움, 과거의 상처, 그리고 드러내고 싶지 않은 자신의 그림자라고 불리는 내면의 어두운 부분에 의해 큰 영향을 받습니다. 이 행동을 칼융의 시각으로 바라보면 우리는 그가 회피하는 것처럼 보이는 행동이 종종 그의 내적 갈등을 비추는 거울이라는 것을 이해하게 돼요. 그는 약해 보이거나 지나치게 의존적이거나 상대방이 필요하다고 보여지는 것을 원치 않을 수 있습니다. 동시에 그는 자신의 독립에 대한 욕구와 감정적 친밀감에 대한 필요 사이에서 그 균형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 고민하고 있는 거죠. 이런 조용하지만 치열한 내면의 갈등 속에서 그의 행동은 모호해지고 일관성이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어느 날은 다정하고 존재감 가득한 그가 다음 날은 냉정하고 멀리 있는 사람이 되기도 하죠. 외부에서 보기엔 정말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하지만 남성 심리의 그 깊은 층위를 이해하는 사람은 알게 됩니다. 모든 행동에는 의미가 있고 모든 침묵 속에는 숨겨진 메시지가 담겨 있다는 사실을요. 그가 의식적으로 당신께 다가가려는 노력을 기울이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그의 마음과 무의식은 당신과의 연결을 몰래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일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융에 따르면 이것이 바로 무의식적인 사랑의 역학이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연결에 대한 욕망은 항상 존재하지만 그는 단지 그 욕망을 드러낼 용기가 없을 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가 보이는 거리감을 무관심으로 해석하기 전에 한 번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언제나 큰 소리나 극적인 제스처로 나타나는 게 아니니까요. 종종 사랑은 조용히 아주 은은하게 드러납니다. 작지만 꾸준한 행동들 속에서, 말하지 않아도 당신을 떠올리는 그의 방식 속에서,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할 사소한 디테일을 유일하게 기억해내는 그의 모습 속에서 말이에요. 이것을 이해하게 되면 우리는 그의 행동을 섣불리 판단하기보다 연민 어린 시선으로 바라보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겉보기엔 혼란처럼 보였던 그 모든 것이 사실은 점점 더 깊어져가는 사랑의 감정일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첫 번째 신호, 바로 그의 모순된 행동입니다. 남자가 사랑에 빠졌을 때 보이는 가장 혼란스럽지만 동시에 가장 의미 깊은 신호 중 하나예요. 칼 융에 따르면 그것은 그의 내적 모순이 외부로 표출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는 냉정하고 무관심해 보일 수 있지만 동시에 아주 섬세하고 거의 눈치채기 어려울 정도로 은밀한 방식으로 관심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남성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이런 역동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이것이 마치 거절이나 냉대처럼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융이 말했듯 이러한 행동은 종종 강렬한 내면의 갈등을 반영합니다. 그 갈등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남자가 자신에 대해 가지고 있는 이미지, 세상에 보여주고 싶은 강한 모습, 그리고 그의 가장 진실되고 연약한 욕망이 자리 잡은 무의식 사이에서 벌어지는 끊임없는 싸움입니다. 사랑에 빠진 남자는 자신이 지나치게 의존적이거나 약해 보이는 것을 두려워할 수 있어요. 우리는 어릴 때부터 취약함을 약점과 동일시하도록 배웠기 때문이죠. 이런 내적 긴장감은 그로 하여금 때론 물러서게 하고 침묵하게 만듭니다. 마치 상처받거나 거절당하지 않으려고 스스로를 방어하듯 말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거리두기가 무관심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의 머릿속 생각은 여전히 당신을 중심으로 맴돌고 있을 거예요. 그는 당신이 했던 말, 당신의 행동, 함께했던 순간들을 끊임없이 되새기면서도 감정의 균형을 잃지 않으면서 안전하게 다가갈 방법을 찾고 있는 중인 거죠. 이런 마음의 움직임은 실제 행동에서 모순된 패턴으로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그는 짧고 별 내용 없어 보이는 메시지를 보내지만 그것을 꾸준히 반복할 수 있습니다. 그는 직접적으로 다가서기보다 간접적인 방식으로 당신 주변에 존재하려고 하죠. 당신이 있는 곳에 우연히 마주친다거나 자주 가는 카페에서 마주친 척하거나 아주 사소하고 눈에 띄지 않는 행동으로 당신의 안부를 살핍니다.
이 모든 행동은 아무리 모호하고 작아 보여도 그가 무의식적으로 당신과의 관계를 유지하고자 하는 노력이 담겨 있는 거예요. 융은 이런 현상을 무의식적 결합 욕구의 발현이라고 불렀습니다. 논리를 넘어서 작동하는 내적 충동으로 종종 외부의 관찰자에게는 혼란스럽고 비일관적으로 보이는 형태로 나타나는 거죠. 또 하나 기억해야 할 점은 이런 모순된 행동이 거절당할까봐 아니면 감정적으로 실패할까봐 생기는 두려움에서 비롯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사랑에 빠진 남자는 자신에게 너무나 소중한 것을 잃을까 봐 겁을 먹는 법이에요. 그리고 이 내면의 두려움이 그를 친밀함과 거리두기, 애정 표현과 냉정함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게 만드는 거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모든 후퇴 뒤에는 다시 다가올 가능성이 숨어 있습니다. 모든 침묵 뒤에는 당신을 향한 생각이 깔려 있어요. 그의 사랑은 거리를 두는 순간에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단지 자신의 감정을 제대로 소화하고 그것을 표현할 안전한 방법을 찾는 동안 잠시 물러나 있을 뿐이에요. 이런 패턴을 칼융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우리는 그의 행동을 더욱 선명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의 후퇴를 무관심으로 해석하는 대신 우리는 그것을 그의 사랑이 자신의 두려움과 내적 모순과 맞서 싸우는 순간으로 바라볼 수 있어요. 그가 보내는 모든 작은 몸짓, 예상치 못한 메시지, 우연처럼 보이는 재회는 하나같이 그의 마음이 여전히 당신 곁에 머물고 있음을 상기시켜주는 신호입니다. 그의 행동이 그 반대를 암시하는 것처럼 보여도 말이죠. 이 신호들을 올바르게 읽는 법을 배운다면 우리는 하나의 패턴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그 패턴은 거절이 아니라 오히려 감정의 깊이를 의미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행동하는 남자는 당신의 감정을 가지고 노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는 오히려 자신의 감정과 싸우고 있으며 당신에 대한 그의 사랑은 그 모든 혼란 속에서도 조용히 자라나고 점점 더 강해지고 있는 중이에요. 융은 우리에게 표면 너머를 보라고 초대합니다. 진정한 사랑이 항상 분명한 말로 표현되는 건 아니라고요. 진정한 사랑은 오히려 조용한 인내심과 무의식적인 노력, 그리고 모든 모순에도 불구하고 한 방향, 즉 당신을 향해 나아가는 몸짓 속에서 드러납니다. 그것은 오직 마음으로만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방식이에요. 두 번째 신호는 작은 디테일에 대한 주의입니다. 남자가 사랑에 빠졌음을 보여주는 가장 미묘하면서도 어쩌면 가장 강력한 방법 중 하나죠. 칼 융에 따르면 인간의 무의식은 처음에는 사소해 보이지만 사실은 깊고 진실한 감정을 드러내는 행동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말은 때로 공허하거나 모호할 수 있지만 세부 사항을 기억하고 챙기는 것 속에는 진정하고 지속적인 관심이 고스란히 드러나기 마련이에요. 그가 당신에게 진정으로 마음과 정신을 함께하고 있다는 증거는 그가 말로 하지 않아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작은 몸짓들을 통해서 말이죠. 이런 작은 몸짓들은 여러 형태로 나타납니다. 몇 주 전 당신이 무심코 말한 것을 그는 기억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당신이 좋아하는 커피 맛이나 선호하는 영화 장르 같은 사소한 취향에 대해 관심을 보이기도 하죠. 당신의 기분이 미묘하게 변화한 것을 누구보다 먼저 눈치채거나 당신에게 중요한 면접이나 미팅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를 진심으로 묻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일들은 아주 사소하고 당연하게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융의 관점에서 보면 이것들은 단순한 친절이 아니라 무의식적인 연결 욕망이 구체적으로 표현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가 기억하는 모든 세부 사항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단순히 그의 일상이 아니라 그의 내면 세계에 의미 있게 존재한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그의 겉모습이 차갑거나 산만해 보이는 날에도 말이죠. 융은 사랑이 항상 큰 말이나 극적인 행동으로 드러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사랑은 오히려 조용하고 꾸준한 방식으로 드러납니다. 오직 세심하고 감수성이 풍부한 사람만이 알아챌 수 있는 형태로 말이에요. 그가 오래전에 당신이 했던 말을 예상치 못한 순간에 언급하거나 당신을 떠올리며 한 아주 작은 행동은 어떤 화려한 언어적 사랑 고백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이런 작은 디테일들은 깊은 유대감의 흔적입니다. 그것은 그의 불안과 두려움이 쌓아올린 벽을 완전히 허물지 않으면서도 애정을 드러낼 수 있는 안전한 통로이자 조심스러운 접촉이에요. 그리고 놀랍게도 이는 종종 무의식적으로 일어납니다. 남자는 자신이 이런 식으로 사랑을 표현하고 있다는 사실을 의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융에 따르면 우리 감정적 행동의 상당 부분은 무의식에 의해 이끌리기 때문에 이런 사소해 보이는 행동들이 오히려 그의 가장 깊고 진실한 감정을 비추는 거울인 셈입니다. 이는 그가 자신의 모든 것을 완전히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당신 곁에 머물고 싶어하는 방식이에요. 자신의 두려움과 의심과 내적으로 싸우면서도 동시에 안전하고 일관된 방법으로 애정을 전달하려는 노력이죠. 그리고 이런 작은 디테일들의 감정적 영향력은 정말 막대합니다. 이런 관심을 받는 사람에게는 그의 모든 몸짓과 말, 행동 하나하나가 나는 단순한 일시적인 호기심의 대상이 아니다라는 메시지가 됩니다. 그것은 피상적인 관계를 넘어서 그의 내면 세계 속에 진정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음을 의미하죠. 융은 진정한 사랑이 일관성과 조용한 헌신 속에서 드러난다고 강조했습니다.
누군가가 당신을 기억해주고 지켜봐주며 즉각적인 보상을 바라지 않으면서도 당신을 소중히 여기는 그 태도 속에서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가 당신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당신의 취향을 기억하며 당신의 걱정을 이해하려 하고 당신의 중요한 순간들을 기억한다면 그것을 단순한 우연이나 예의 차림으로 치부하지 마세요. 이러한 세부 사항들은 그의 사랑이 존재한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작은 몸짓 하나하나가 그의 마음과 정신이 어디에 있는지, 즉 당신을 찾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니까요. 비록 그의 말이나 전반적인 태도가 모순되어 보일지라도 말입니다. 이런 역동성을 이해하게 되면 당신은 겉으로 드러난 것 이상을 볼 줄 아는 눈을 가지게 됩니다. 가장 조용하고 사소해 보이는 행동 속에서도 진정한 사랑의 빛을 알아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융심리학은 깊은 애정이 거창하게 표현되는 경우는 드물며 오히려 의미 있는 세부 사항들 속에 조용히 숨어 있다고 설명합니다. 세 번째 신호, 예상치 못한 감정적 반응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남자가 사랑에 빠졌을 때 보이는 또 다른 깊은 신호인데요. 종종 혼란스럽거나 모순되어 보이기도 합니다. 칼 융에 따르면 인간의 무의식은 우리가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에 강력한 영향을 미칩니다. 진정한 사랑은 항상 논리적이거나 예측 가능한 반응만을 이끌어내지 않아요. 오히려 그 반대의 경우가 많죠. 이러한 반응은 긴장, 어색함, 갑작스러운 기분 변화, 혹은 그가 의식적으로 말하거나 행동하는 것과는 정반대되어 보이는 태도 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남성의 마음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이런 심리적 역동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이런 모습이 무관심이나 헌신 부족의 증거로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이것이 그가 아직 완전히 다루거나 통제하지 못한 강렬한 감정이 표출된 결과일 수 있습니다. 사랑에 빠진 남자는 자신이 실제로 느끼는 것과 보여야 한다고 믿는 것 사이에서 심한 내적 갈등을 겪습니다. 한쪽에는 통제력과 안정감을 보여주고자 하는 사회적 가면, 즉 페르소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두려움, 불안, 그리고 가장 진실한 욕망이 숨겨져 있는 그의 그림자가 자리하고 있죠. 이 두 측면의 충돌은 종종 예측할 수 없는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그는 어떤 결정적인 순간에 갑자기 물러서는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직후 또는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연락할 이유를 찾아 되돌아오기도 하죠. 그는 자신이 너무 약해 보일까 봐 두려워서 신체적 접촉이나 애정 표현을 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당신 가까이에 있고 싶어하며 비록 간접적으로만이라도 그 방법을 찾아 헤맵니다. 겉보기에 모순되고 이해하기 어려운 그의 모든 반응은 바로 이 내적인 싸움의 메아리입니다. 그리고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속에는 깊은 감정적 관심이 고스란히 드러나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적 반응은 미묘한 질투의 형태로 혹은 당신의 안녕에 대한 과도할 정도의 걱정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것들은 항상 합리적이거나 조절된 모습만을 보이지는 않아요. 때로는 짧고 즉흥적인 감정의 폭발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는 그의 마음과 정신이 당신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또는 다른 사람과 당신의 관심을 나눠야 할지도 모른다는 불안에 본능적으로 반응하는 순간들이기 때문입니다. 융은 진정한 사랑이 종종 이런 무의식적인 행동 속에서 드러난다고 설명했습니다. 우리의 감정이 논리나 계산을 넘어서 우리의 행동을 어떻게 이끄는지를 통해서 말이죠. 따라서 그가 갑자기 예상치 못한 행동을 보인다면 그것을 곧바로 그의 마음이 불안정하다는 징후로 보지 마세요. 오히려 그것은 그가 깊이 느끼고 있고 당신과의 연결을 간절히 찾고 있는 마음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비록 그가 그 감정을 명확하거나 직접적인 방법으로 표현하지 못하더라도 말입니다. 실제 예를 들어볼까요? 하루 종일 무척 멀고 차가워 보이던 그가 갑자기 밤늦게 다정한 메시지 한 통을 보내 당신을 놀라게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당신이 신체적으로 다가갔을 때 잠시 당황하거나 긴장한 반응을 보이다가 그 후에 오히려 대화를 이어가려 하거나 다음에 만날 새로운 계획을 제안하기도 하죠. 이러한 행동들은 모두 거절당할까 두려운 마음과 가까워지고 싶은 욕망 사이의 긴장 관계를 정확히 반영합니다. 진정한 사랑을 느끼는 사람에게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내적 갈등이에요. 융의 관점에서 이러한 반응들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처음에는 순전한 혼란처럼 보이던 것들이 사실은 감정의 깊이를 증명하는 신호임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는 행간을 읽는 법을 배우게 되죠. 겉보기에는 비논리적이거나 충동적으로 보이는 그의 감정 표현이나 예상치 못한 몸짓 뒤에 숨겨진 실제 메시지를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것은 그의 애정이 진실하고 의미 있으며 단지 표현 방식이 서툴 뿐임을 알려줍니다. 여기서 핵심은 개별적인 한순간이 아니라 패턴을 관찰하는 데 있습니다. 감정의 강렬함과 취약함은 종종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분출되지만 그 모든 행동의 궁극적인 목적은 늘 하나입니다. 바로 당신에게 다가가는 것. 직접적이지 않을지라도 어떻게든 당신에게 더 가까워지고 싶어하는 마음이죠. 그러니까 그의 감정적 반응이 그가 입으로 말하거나 평소에 보이는 모습과 항상 일치하지 않는다고 느껴지더라도 너무 쉽게 무관심이나 냉담함으로 단정 짓지 마세요.
융의 이론에 따르면 이러한 모순들은 모두 의식과 무의식 사이, 친밀함에 대한 욕망과 상처받을 두려움 사이를 오가며 발버둥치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이런 신호들을 알아보고 이해하는 법을 익히게 되면 당신은 겉모습 너머의 본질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이 진정으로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즉 당신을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진짜 깊은 애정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비록 그의 외적 행동이나 말이 그 반대를 암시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말입니다. 결론적으로 칼융의 눈으로 바라볼 때 처음에는 혼란스럽고 무관심하며 심지어 거리감 있게 보일 수 있는 모든 행동들이 사실은 미묘하게 드러나는 깊은 사랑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모든 모순된 몸짓, 기억해둔 사소한 세부사항, 예상치 못한 감정적 반응, 그리고 조심스러운 접근 시도는 그 남자가 사랑에 빠졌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비록 그의 겉모습과 행동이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 말이죠. 융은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이 항상 거창한 선언이나 극적인 제스처로 표현되는 것은 아니라고 상기시켜줍니다. 사랑은 종종 조용하고 꾸준하게 그리고 무의식과 진심 어린 연결에 대한 갈망에 이끌려 드러납니다. 그의 행동 속에 담긴 겉보기의 모순은 당신의 감정을 가지고 노는 장난도 당신을 무시하는 태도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그의 깊은 감정과 두려움, 즉 그의 그림자와 페르소나 사이에서 벌어지는 내적 갈등의 직접적인 반영입니다. 사랑에 빠진 남자는 자신의 취약함과 싸웁니다. 자신을 보호하려는 본능적 욕구와 동시에 당신 곁에 있고 싶은 간절한 욕망 사이에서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그가 물러서거나 침묵하거나 예측할 수 없는 행동을 보이는 모든 순간은 바로 이 복잡한 대조를 조화시키고 당신과의 관계를 어떻게든 유지해보려는 그의 내면 세계의 노력의 일부입니다. 이런 심리적 역동성을 이해한다면 우리는 더 이상 불안과 오해에 휘둘리지 않고 그의 행동을 더 명확하고 통찰력 있게 해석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통찰은 우리에게 겉으로 드러난 표정과 말 너머에 있는 진정한 사랑의 형태를 인식하고 감사하는 법을 가르쳐줍니다. 융은 우리에게 전체를 바라보라고 초대합니다. 행간을 읽고 진정한 애정이 말이 아니라 조용한 일관성 속에서 사소해 보이지만 깊은 감정적 헌신을 드러내는 디테일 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음을 깨달으라고 말합니다. 그 예상치 못한 메시지, 작은 배려의 몸짓, 그리고 조용하지만 느껴지는 존재감. 이것들은 모두 말을 초월한 사랑의 언어를 구성하는 부분들입니다.
이 언어는 오직 주의를 기울이고 감수성을 가진 마음으로 바라볼 때에만 이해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해는 우리에게 감정적 힘과 명료함을 선물합니다. 겉보기의 거리감과 침묵이 오히려 사랑의 또 다른 표시일 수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은 상황을 피상적으로만 판단하지 않고 그의 감정의 본질을 직관적으로 인식하게 해주죠. 그것은 진심으로 느끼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별할 수 있는 안목을 길러주며 진정한 사랑을 의식적이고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법을 가르쳐줍니다. 또한 이러한 지식은 사랑이 다양한 형태와 언어로 표현될 수 있음을 이해하는 더 균형 잡히고 튼튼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관계를 눈에 보이는 행동과 말로만이 아니라 그 이면에 흐르는 무의식의 흐름으로도 인식하게 해주는 거죠. 요약하자면 융의 관점에서 한 남자의 진정한 사랑은 그의 모순된 행동, 세부 사항에 대한 세심한 주의, 예상치 못한 감정적 반응, 그리고 당신에게 조용히 다가가려는 노력이 조합된 전체적인 패턴 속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의 외적 행동이 얼마나 혼란스럽고 일관성 없어 보일지라도 그 모든 움직임 뒤에는 하나의 명확한 메시지가 숨어 있습니다. 그는 당신을 찾고 있고 당신을 소중히 여기며 당신에게 사랑에 빠져 있다는 사실이죠. 이런 신호들을 깊은 심리학의 렌즈를 통해 해석하는 법을 배우는 사람은 표면 너머의 진실을 보게 되고 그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며 진정한 사랑이 요란하게 선포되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꾸준히, 그리고 강력하게 살아 숨쉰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 다음번에 그의 거리감이나 침묵, 혹은 애매모호한 행동이 당신을 불안하게 만든다면 한번 숨을 고르고 더 깊이 들여다보세요. 그의 행동 패턴을, 그가 기억하는 작은 디테일을, 그의 조용한 노력과 순간적인 감정 반응을 관찰해보세요. 그곳에서 당신은 깊고 진실한 사랑의 증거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 조용하지만 어떤 웅변적인 말보다도 강력하게 마음에 울려 퍼지는 사랑을 말이에요. 사랑을 인식하는 진정한 힘은 그것을 단순히 느끼는 데서 오지 않습니다. 그것을 이해하고 감사하며 칼융의 심층 심리학이 선사해주는 감정적 명료함으로 받아들이는 데서 비롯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칼융의 통찰력을 빌려 사랑이라는 복잡한 감정이 남성의 무의식 속에서 어떻게 발현되는지, 그리고 그 표현이 얼마나 다양하고 때로는 모순되어 보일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핵심을 정리해보자면 사랑의 언어는 항상 명료하고 직설적이지만은 않습니다. 특히 그가 자신의 감정과 두려움 사이에서 고군분투할 때 그 언어는 더욱 암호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암호를 푸는 열쇠는 판단이 아닌 이해와 관찰에 있습니다. 그의 침묵은 무관심이 아니라 감당하기 어려운 감정을 스스로 정리하는 시간일 수 있습니다. 그의 거리두기는 냉담이 아니라 자신의 연약함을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당신을 지키고 싶은 마음의 발현일 수 있습니다. 그의 예상치 못한 다정함은 일시적 호기심이 아니라 무의식이 감정의 장벽을 순간적으로 뚫고 나온 진실의 순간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사랑을 확신과 안정으로 정의하려 합니다. 하지만 융은 우리에게 사랑의 본질에는 갈등, 불안, 그리고 깊은 무의식의 흐름이 함께 존재할 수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그리고 바로 그 복잡성 속에서 오히려 더 진실되고 깊은 연결이 자라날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진정으로 중요한 질문은 그가 나를 사랑하는가? 가 아니라 나는 그의 마음이 말하는 조용한 언어를 듣고 있는가? 일지도 모릅니다. 그의 큰 말이 아니라 작은 행동을, 그의 일관성이 아니라 일관된 패턴을, 그의 표정이 아니라 그의 존재 방식 전체를 보는 법을 배울 때 우리는 비로소 사랑의 전모를 마주하게 됩니다. 이 여정이 당신에게 자신의 관계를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선물했기를 바랍니다. 혼란스러웠던 행동들 사이에서 위로와 통찰을 발견하고 서로 다른 언어로 사랑을 말하는 두 마음이 더 깊이 이해하고 연결될 수 있는 길을 찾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사랑은 단순한 답이 없는 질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칼융이 남긴 지도를 통해 그 질문 속에서 서로를 향한 진실된 마음의 흔적을 발견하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 흔적은 종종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가까이, 훨씬 따뜻한 곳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